스텔라루멘 지금 중요한 시기니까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홀더분들한테 이 스텔라루멘에 대한 영상을 찍어드리면서 홀더분들께서 이제 하셔야 되는 거는 최대한 이 코인 물어뜯으셔야 된다라고 제가 강하게 말씀을 드렸었죠. 그 말은 결국에 여러분께서 단타가 아니라 최대한 이번 one-way 상승을 모두 다 먹을 수 있도록 최대한 길게 끌고 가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오늘 아침에 700원을 넘기기는 했죠. 자, 그런데 중요한 거 또다시 한번 지금 하락이 나오면서 이제 많은 분들께서 지금이라도 정리해야 되는지 고민을 하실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이 스텔라루멘을 300원에, 제가 330원에 많은 물량들을 매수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제가 이때 여러분한테 이제 자산까지 인증을 하면서 왜 매수했는지를 같이 보여드렸어요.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그 물량들 저 지금 팔았는지 안 팔았다라고 하면 언제 매도할 건지 이 부분을 같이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밤사이에 바로 이 기사가 나왔죠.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바로 미국 하원에서 가상화폐 3개 법안이 모두 다 통과가 됐다. 이미 여러분들한테 6월 달에는 상원에서 지니어스 액트뿐만 아니라 각종 법안들이 논의가 됐다라고 하면 7월 달에는 결국에 crypto 위기라고 해서 암호화폐 주간, 이게 결국에 하원에서 정말 제도권으로 편입하기 위한 입법 과정에 들어섰다는 거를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런데 이게 사실 난항이 있었지만 이게 바로 이틀 만에 이제 다시 한번 좀 상태가 바뀌면서 이제 통과가 됐다. 이제 결국에 트럼프의 행정서명만 남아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 리플이 급등 나오고 역시나 스텔라루멘도 다시 한번 이렇게 고점을 갱신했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중요한 거 700원을 찍고 내려갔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이거 고점 찍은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저는 팔았을까요? 아닙니다. 여전히 갖고 있습니다. 일부러 홀더분한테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거 살짝씩만 보여드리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고 또 선동당하면 또 홀더분께서 이 고점에서 매수하시는 분들도 있을까 봐요. 그래서 제가 이 물량들 여전히 안 팔았다 정도만 홀더분께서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제가 사실 영상 언제부터 찍어드렸죠? 홀더분들 300원대 초반, 390원. 자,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렸던 이유가 최근 제목부터 어떻습니까? 최근 300원의 초반에 쓸어 담으라고 말씀드렸던 이유, 이 스테이블 코인 네트워크 체결 호재가 계속 뜨는 중, 앞으로 목표가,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면서 제가 홀더분들 영상 끝에 제가 이 코인 어떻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놀랍게도 제가 여러분한테 380원에서 600원, 800원 이렇게 갔다라고 홀딩하라고 제가 홀더분한테 이 영상 끝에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자, 홀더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린 게 불과 2주 전이었다라는 것만 알고 계셔도 2주 만에 이렇게 판도가 바뀔 수가 있구나, 진짜 네가 말하는 이게 왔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었죠. 자, 그러면 제가 가지고 있는 이 5억치 스텔라루멘 언제 매도할까요? 지금 매도할 생각 없습니다. 조만간에 어차피 이 코인 다시 한번 이 전고점 try 할 거기 때문에 그때 우리가 매도만 해도 적어도 재미를 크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홀더분들께서 궁금해하실 부분도 있으실 거예요. 그럼 도대체 내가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하면 되는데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만간에 홀더분들한테 매수매도 문자 보내드릴 거고, 이번에 저랑 같이 고점에서 매도하실 분들은 문자 주세요. 제 휴대폰 번호입니다. 010-7648-8263. 이 번호로 스텔라라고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제가 홀더분들 이제 스텔라루멘 가장 중요한 매도하기 전에 홀더분들 저 이때 한번 매도해 보겠습니다라고 문자 보내드릴게요. 그러니까 혼자 제가 그 비겁하게 영상으로는 뭐 급등 나옵니다, 급등 나옵니다 말씀드리겠지만 이렇게 하고 뒤에서 제가 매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여러분께서 이제 지금 수익 보고 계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텐데 언제 매도하고 매도 타이밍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문자 주시면 되고요. 제가 문자 보내드리는 것도 이제 홀더분들께서 무조건 따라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적어도 제가 매도 문자 보내드린 거 받으시면 홀더분들께서 판단할 수 있는 자료, 근거들이 하나씩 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여러분께서 얘가 매도하라고 하네, 그러면 한번 고민 좀 해볼까? 이 차이가 꽤나 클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매도 문자 보내드릴 거 받으실 분들만 이제 스텔라라고 문자 남기시면 되고, 번호를 혹시나라도 입력하기 귀찮으시면 밑에 더보기에 링크 눌러서 이제 스텔라라고만 입력하셔도 손쉽게 신청 가능하시니까 부담 없이 문자 주시면 되십니다. 자, 그럼 포인트는 뭘까요? 맞습니다. 결국 리플은 지금 신고가를 갔어요. 지금 여기서 이제 뭐 4,850원, 4,900원 뭐 신고가 못 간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여러분께서 보셔야 되는 건 뭡니까? 애초에 이 코인은 달러로 치면 이미 신고가 갔다라는 거예요. 스텔라루멘도 결국에 지금 많이 못 올라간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지금 이 코인도 결국에 다시 한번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을 거다. 리플을 따라서 올라갈 수밖에 없고, 결국에 제가 말씀을 드렸죠. 민간 쪽에 이제 DeFi랑 스테이블 코인 이쪽에 엄청난 호재가 올 거고, 거기에 스텔라루멘 네트워크가 선택이 되면 결국에 어떻게 될까요? 맞습니다. 결국에 이 소각 네트워크, 한마디로 지금 스텔라루멘의 소각이 나오면서 결국에 다시 한번 희소성이 높아질 수밖에 없다. 이 부분 홀더분께서 이제 아신다라고 하면 얘는 조만간에 다시 한번 cup handle 그러면서 또다시 한번 all-time high 이렇게 기록을 할 겁니다. 그때까지는 홀딩을 하시는 게 당연히 좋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홀더분들께서 언제 매도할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휴대폰 있죠. 010-7648-8263으로 스텔라라고 문자 더 남겨놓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산이었습니다.